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잠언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그 가운데 육 절과 칠 절 말씀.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오늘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두 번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죠. 지혜, 지혜. 지혜에 대해 말씀하는데 굉장히 아주 화끈하면서 정말 명확한 표현이 있습니다. 지혜가 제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혜가 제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혜가 제일이라. 어떤 의미에서 제일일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 다음 그가 너를 지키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지혜가 나를 보호한다. 지혜가 나를 지킨다. 그러니까 돈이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위치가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지혜가 나를 지킨다. 그러니까 지혜 없으면 그 위치도 그 사람을 지키지 못한다. 지혜가 없으면 가지고 있는 소유도 그 사람을 지키지 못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버리지 말라. 그 다음 사랑하라. 그 다음 얻으라. 그 다음 얻을지니라. 이 지혜가 나를 보호하는 거니까 버리지 말고, 그리고 사랑하라. 제일 위치에 놓고 정말 사모하라. 그리고 얻고 얻고 또 얻으라. 이런 표현이 나오죠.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러니까 내게 있는, 이미 있는 모든 것을 투자해서라도 지혜를 얻으라. 돈을 내서 차를 타고 가서라도 지혜를 얻으라. 이런 말씀입니다. 오늘 메시지, 지혜가 너를 보호한다. 지혜가 너를 보호한다. 예, 그렇습니다. 세상의 꾀가 당신을 보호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당신을 보호하는 겁니다. 위치나 물질이나 소유나 경력이 당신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당신을 보호합니다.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를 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마십시오. 제일 위치에 놓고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지혜를 얻기를 사모하십시오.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고 체력을 투자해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기를 사모하십시오. 수련회가 있다면 찾아가십시오. 부흥회가 있다면 참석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할 시간을 만드십시오. 정말 지혜 있는 사람이 있다면 돈을 내서라도 찾아가서 그와 식사하며 그를 통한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십시오. 오늘 적용기도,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결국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 말씀이 나를 보호하고 지킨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렇게 확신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